티브이데일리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디 오래오래 여러분들의 수호천사가 되고 싶은 가수 김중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 토요일 토요일 밤에라는 또 음, 새로운 싱글, 세 번째 싱글 앨범을 발매를 했고요. 어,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하루하루 어, 주어진 일 열심히 이렇게 소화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네. 어, 이렇게 전하고 싶은 감정은 있었는데 그래도 조금 힘든 이 시국에 어, 많이들 못 모이시잖아요. 사실 뭐 저희끼리 뭐 불금이나 불토나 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어, 노래로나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어, 그렇게 즐겼던 청춘이 생각나게끔 위로를 드리고 싶어서 그런 내용을 어, 곡으로 해석해봤습니다. 네, 어, 회사에서 정해준 거라 뭐 저에게는 뭐 권한이 없었고요. <laughs> 어, 토요일 밤에라는 히트곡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히트곡이 또 생각나실까봐 일부러 앞에다가 토요일을 한 번 더 붙였습니다. 네, 그래서 토요일 토요일 밤에.
네, 괜찮으시면 한 소절 한번 불러주세요.
토요일 토요일 밤에 토요일 밤에 우리 사랑할까나.
아, 토요일 밤에 뿅. 어, 이번에 조금 재밌는 구간이 있습니다. 재밌는 구간이 있는데 어, 이제 verse B 파트에 음, 뭐가 그리 바쁘냐, 답장 한번 못할 만큼 손가락이 부러졌냐, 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손가락을 펼쳐서 부러진 걸 표현하는 안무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또 재밌는 포인트 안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손가락이 부러졌냐?
예, 손가락이 부러졌냐 <laughs> 뭐 이런 게 있어요. <laughs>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네. 음, 바뀐 삶, 삶이라고 한다면 우선 Idol 때 활동했을 때 그때보다는 지금 너무 상황이 급 뒤바뀐 느낌이 있어서 이게 뭐 탑스타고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요. 작지만 뭐 소소하지만 제가 원하는 일을 뭐 매일매일 바쁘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정신적으로 많이 건강해졌던 계기가 됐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미스터 트롯이 너무 저는 감사한 부분이 저를 성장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큰 일조를 해주시고 어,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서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고요. 어, 앞으로도 이제 트로트 가수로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조언은 정말 많이 받았죠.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음, 최근은 아닌데요. 그 경연이 끝나고 직후에 이제 그 저희 이제 그 민호 형이, 장민호 형께서 해주신 말씀이 있어요. 제가 그때 당시에 고민이 뭐였냐면 어, 트로트라고 해서 꼭 정통을 고집하며 어, 그렇게 트로트에 보편화된 창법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노래를 풀어 나가야 될지 아니면은 제가 나오는 그 트로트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는 게 맞는 건지 정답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그때 이제 형이 그러시는 거예요. 음, 너가 부르는 대로 너의 고집대로 해도 틀리진 않는다. 일단은 너는 이제 처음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일단 너를 좋아해 주시는 대중분들에게는 어, 너에 맞게끔 해석을 하는 게 어, 맞는 것 같다라고 해서 그렇게 또 조언을 많이 들었었고요. 한동안 정말 이게 고민이 많았었거든요. 아, 트로트라고 해서 이 부분은 다 꺾어야 되고 이런 게 이렇게 해야 되고, 아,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근데 심지어 또 팬분들은 보시면은 제가 트로트 음악을, 트로트를 부를 때보다 오히려 예전에 좀 보편화된 칠공팔공, 뭐 포크송, 어쿠스틱한 발라드를 부를 때 훨씬 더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많이. 그래서 일단은 트롯 가수가 됐으니 제 노래는 트로트로 하고, 그리고 이제 팬분들과 저와 둘이서 이렇게 만나는 자리에는 팬분들이 좋아하는 음악에 성향을 맞추려고 지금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온라인이 조금 이렇게 온라인 매개체가 많이 많아지는 시대잖아요. 뭐 이 코로나가 아니었을 때도 그렇게 시작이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을 많이 만나 지금 뵙고 있지만 어, 뭐랄까요?
그냥 그쪽으로 방향을 많이 잡는 것 같아요. 일단 라디오 스케줄 위주로 팬분들은 많이 지금 접하는 것 같고, 아무래도 마음 같아서는 현실적으로 <laughs> 뭐 방송도 하면은 좋고, 근데 뭐 그것보다도 오프라인에서 이제 여러분들과 직접 무대에서 소통을 하는 자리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는데, 어, 이번에 사월 삼일에 올해 첫 공연은 사월 삼일에 시작을 하거든요. 어, 제발 조금 많이 상황이 괜찮아져서 자주자주 여러분들을 좀 볼 수 있는 방향으로 아마 그렇게 계획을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 지금 팬분들은 보편적으로 트롯 음악을 많이 좋아할, 의외로 또, 그러니까 어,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주변에서는 이제 뭐랄까 약간 어린 팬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막상 현장에서 이렇게 팬분들 만나보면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극히 일부고요. 저희 뭐 이십 대, 십 대, 뭐 이십 대는 극히 일부고, 보통은 이제 한 사십, 오십 대 분들이 거의 주로 팬층을 이뤄서 많이 응원을 해주시는 편이에요. 아주 푸근하고 좋습니다. 편하고. 예.
후끈하고 편한 팬들께 한마디 좀 남겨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월급 못 주는 김중연구소장입니다. 이렇게 또 티브이데일리, 어, 감사하게도 여러분들 만날 또 이렇게 기회를 제공해 주셨는데, 어, 오늘 재밌게 즐겁게 촬영하고 있고요. 어, 앞으로는 여러분들 알다, 알다시피 만날 자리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 열심히 해서, 음, 점점 발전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어, 나 어디 가서 그 김중연 팬이야 라고 떳떳하게 말씀하실 수 있게끔 그런 자랑스러운 여러분들의 연구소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티브이데일리 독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부디 오래오래 수호천사가 되고 싶은 <laughs> 가수 김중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